눈매 교정 후에 눈을 뜨고 자는 문제를 고민하는 경우에는요, 눈매 교정을 왜 하는지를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눈매 교정은 눈동자의 노출의 정도를 비슷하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눈동자의 노출이 비슷한 그 시점이 언제냐면 눈을 뜰 때예요. 눈을 떴을 때 눈동자가 비슷하게 보이는 걸 맞추기 위해서 눈매 교정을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잘 못 뜨는 쪽을 더 크게 해서 비슷하게 보이게 하면 어, 눈 감는 기능에 약간 영향을 미치겠죠. 그런 것을 서로 상대적인 기능을 하는 그런 근육들이 있어요. 어떤 근육은 팔을 굽히고 어떤 근육은 팔을 펴게 하고, 그런 것을 길항근이라고 하거든요. 서로 상대적인 역할을 하는 것. 근데 눈 뜨는 근육과 눈 감는 근육은 길항근이잖아요. 그런데 그 눈 뜨는 근육을 좀 지나치게 많이 당겨가지고 눈동자를 비슷하게 만든 경우에는 눈 감는 근육이 기능하는데 좀 부족할 수가 있겠죠. 워낙 많이 당겨놨으니까요. 그럼 눈을 뜨게 됩니다. 눈을 다 못 게, 못 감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 중요한 거는 안구의 노출이에요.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가장 눈을 오래 감는 때가 잘 때잖아요. 잘 때 눈을 뜨고 자게 되면 안구라는 거는 눈을 감았을 때는 보호가 되는데 눈을 떠 있을 때, 눈을 뜨고 있을 때는 안구의 보호는 눈물막이 보호를 해요. 그러니까 멀쩡하게 눈이 이렇게 떠 있지만은 우리 안구 앞에는 어, 티어 필름이라 해가지고 눈물막이 형성돼서 안구가 건조한 것을 막아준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티어 필름은 시간이 지나면서 수분의 증발에 의해서 티어 필름이 좀 깨져요. 계속 눈 뜨고 있으면 눈 시리시잖아요. 그게 눈물막이 깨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 과정을 보완해 주는 게 우리가 순간적으로 눈을 깜빡이는 거예요. 눈을 깜빡였다 다시 뜨면 다시 눈물막이, 새로운 눈물막이 형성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장기간 눈을 뜨고 자는 경우에 눈물막이 손상되는 것, 그리고 눈물막이 손상된다고 하더라도 안구에서 제일 중요한 건 각막입니다. 각막 쪽에 있는 눈물막이 손상돼서 각막의 손상이 생기면 시력의 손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 사람이 눈을 약간 뜨고 자도 각막에 노출이 없다면은 그것은 큰 지장은 없어요. 하지만 이런 모든 문제를 어, 판단해 주시는 거는 안과 전문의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눈을 뜨고 잔다라고 판단하시면 일단 안과 전문의 선생님한테 진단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각막에 이상이 없다 하면 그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수술로 인해서 덜 감게 되는 증상은 점차 좋아져요. 하지만 최악의 경우 다 못 감는다 하더라도 어, 각막에 지장이 없는 정도로 눈을 뜨고 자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